자, 형님들 good morning. 무려 세 번째. 한국인은 3세번이라고 무려 세 번째 소집입니다. 예. 이거 어쩌다 보니까 이제 또 오음을 또 오음을 또 맞췄어요. 예, 제 거 계정에 있는 또 룬들 털어가지고 우리 또 시청자 형님이 한 분, 막 굴이랑 이스트랑 말이랑 여러 개 있었던 거 다 막 합치고 플러스 마이너스 해서 형님들이 또 오음을 하나 제가 교환을 해서 M, 랄, 말, 이스트, 오음 준비가 됐습니다. 첫 번째 콜투는 221. 두 번째 콜투는 321. 이거 마지막이에요. 이번에 잘 나오든 못 나오든 내 디아블로 인생에 더 이상 콜투는 없습니다. 콜투 암스는 이제는 없으니까 무조건 잘 나와야 돼요. 인정? 과연 지금 제가 게다가 3, 2, 1은 백스룬 받고 팔아버려가지고 지금 쓰고 있는 게 2, 2, 1이거든요. 물론 제가 이제 아마존이 메인이기 때문에 이 바바리안으로 들어온 이유는 아마존 운빨을 다 한 것 같아서 <laughs> 그래서 왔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저번에 3, 2, 1 하니까 3, 2, 1 콜투하고 떴거든요. 그래서 오늘은 6, 6, 4 외치고 해볼게요. 알겠죠? 가보죠. 자, 일단은 또 한번 이쁜 크리스탈 소드 하나 주워놨어요. 사실 뭐 이게 고급이든 아니든 상관은 없는데 그래도 이쁘면 좋잖아, 그지? <laughs> 왠지 저 피해가 15 뜬 것처럼 저도 664가 뜨지 않을까 싶어서 비싼 걸로, 비싼 건 아니고 좀 좋아 보이는 걸로 주워놨어요. 자, 하나씩 눌러보면 되죠? 일단 첫 번째 M, 랄, 미스트, M, 랄, 말, 이스트, 오음. 다시 한 번 더 확인해보고요. 여기 보시면은 소집, 콜투 암스, M, 랄, 말, 이스트, 오음. 변동 옵션은 저기 스킬 레벨인데 변동 옵션이 굉장히 4줄이나 돼서 굉장히 고통스러워요. 하지만 제가 띄워야 되는 건 전투명령 6, 그 다음에 전투 지시 6이죠. 이번엔 꼭 잘 뜨길 바라면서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. 아, 제발요. 진짜 토할 것 같아요. M, 랄, 말, 이스트, 오음 가보죠. 첫 번째 M, 두 번째 랄, 말. 오케이, 왔습니다. 자, 이스트. 자, 이제 오음룬을 딱 받게 되면은 소집이라는 아이템으로 변하면서 leveling이 등장을 할 겁니다. leveling은 몇이 떠야 된다고요? 664. 3, 2, 1이 아닙니다. 다같이 6 6 4 뿅! 6 4 6 4 5 됐다!
야, 됐다! 드디어! 형님들 무려 3번 만에! <laughs> 야, 역시 한국인은 삼세번. 이 죽일 놈의 소집 결국엔 완성을 시키면서, 자, 피뻥 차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. 이거 바로 넘어갑니다. 바바리안은 역시 도박용이야. <laughs> 제가 바바리안은 역시 도박용이었어요. 역시 이제 마지막에 이제 더 이상 뒤를 안 본다고 했기 때문에 진짜 아차 싶어서 간 것 같아요. 지금 보시면은 제가 이게 전투 지시가 지금 62%거든요. 그쵸? 전투 지시가 all skill이 이제 오르다 보니까 10레벨이어서 62%. 지금 피가 1950입니다. 제 거 캐릭터 1950인데 지금 이 상태에서 올리고, 그다음 지속시간 일단은 전투 명령 105초, 그 다음에 전투 지시 130초, 65%죠? 발사. 3052. 기존에 쓰던 221 자체가 3052입니다. 3052. 3052. 자, 이 상태에서 콜트로 바꿔주고요. 전투 명령, 와, 뭐야, 20초나 늘었어. 미쳤다. 아니, 2렙 차이인데 20초 차이예요? 혹시 이거 저거 전투 지시 더 늘어가지고 그거 시너지 때문에 튀어오른 건가? 뭐야 이거? 뭔데 20초나 차이남? 미쳤네. 일단 전투 지시, 그 다음에 와, 12% 늘은 건가 이게? 2에서 4 됐으니까, 2에서 6 됐으니까 4렙 올랐죠. 65%에서 77. 지속시간 170초. 3분 가까이 됩니다. 3052에서 스택, 와, 피 200이나 더 늘어. 이거다. 이거야, 이거. 좋았습니다, 형님들. 드디어 소집. 물론 663 아니긴 하지만 이 정도면은 진짜 전투시지 6이. <laughs> 나 있다.